안녕하세요 톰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키링 중에 좀 신박한 걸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요. 미니 디제잉 머신 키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토이즈데이 보시면은 품명 미니 디제잉 머신 키링 되어 있고요. 14세 이상 이용하라고 되어 있네요. 판매원은 토이즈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KC마크, 인증마크 있고요. 색깔은 세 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요거 파란색 있고요. 그리고 녹색, 연두색 있었고요. 그리고 검정색 있어서 저는 검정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키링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가방이나 이런 데 달고 다닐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곰돌이가 디제잉을 하고 있죠. DJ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제품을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위에 거는 사실 돌아가긴 하는데 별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잘 그렇게 막 잘 돌아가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이 접지력이 없어가지고 잘 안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버튼 누르는 게 있는데요. 자, A, B, C, D, E, F, G. 그건 전원 버튼 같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살표시로 뭔가 전원 표시도 있고 화살표로 뭐 변경되는 듯한 뭐 그런 표시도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으로 일단은 뭔가 연습을 하라고 처음에 천천히 뭔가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해라 라는 느낌으로 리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 건전지 제가 꽂아 놨었는데 다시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켰어요. 자, B, G, C, D, G, B, G, C, D, G 이렇게요. 자, 이게 난이도 쉬운 겁니다. 그리고 뭐 다른 소리도 있습니다. 둥둥.
뭐 이렇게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외우기가 힘든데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다 외우지 못하겠네요. 네, 다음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어렵네요.
네, 마지막에는 이렇게 하는 게 끝내는 게 이어지는 느낌 나네요. 네, 이런 식으로요. 네, 위에 돌리는 거는 뭔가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거는 약간 좀 헛도는 느낌도 들고요. 이건 좀 빡빡하긴 한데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딩딩딩딩 하면은 이제 꺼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미니 디제잉 머신 키링 한번 알아봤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 한번 켜고 예제 같이 연습을 한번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따라서 하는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이제 내 마음대로 또 만들 수도 있는 그러한 리듬 장난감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디제잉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저렴했던 것 같습니다. 4,000원, 5,000원, 네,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꺼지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